홈페이지 제작 의뢰, 빠르게 문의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홈페이지 제작 의뢰에 대한 상담을 하다 보면 견적을 어떻게 요청해야 하는지 어려워하시는 경우를 자주 봅니다. 기존 홈페이지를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수정하거나 신규 사이트를 만들려고 할 때 대표적으로 발생하는 상황을 바탕으로 편하고 빠르게 견적을 문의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왜 만들어야 하는지 생각하고 홈페이지의 필요성을 결정해 보세요. 무언가를 하려고 할 땐 가장 먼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이것을 시작하려고 하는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사업을 홍보하기 위해, 키워드 광고를 진행하기 위해, 고객 DB를 수집하기 위해, 포트폴리오를 올리기 위해, 고객과의 접점을 찾기 위한 수단으로 홈페이지 제작보다 먼저 SNS나 임대형 블로그 운영, 무료 솔루션과 같은 저렴한 방법도 고려해 볼 수 있겠는데요. 홈페이지 제작에 대한 지식이 없어 어떤 방식을 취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우선 개발에 관한 컨설팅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컨설팅에 따라 정확한 방향으로 작업이 가능하며 모호한 내용을 가지고 무리하게 제작을 진행하는 것보다 오히려 비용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목적을 위해 홈페이지를 만드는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 수 있는지 확인이 되었다면 어떤 모습의 홈페이지를 만들 것인가를 찾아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라는 말이 있듯이 내가 원하는 모양, 형태, 구성 등과 유사한 홈페이지 또는 이상적인 모습을 가진 다른 사례들을 찾아보세요. 정확한 사례 조사 자료는 추후 홈페이지 제작 작업을 진행할 때 훨씬 빠른 의사소통과 방향성 수립에 큰 도움이 됩니다. 참고 사이트를 토대로 실제 제작할 홈페이지의 메뉴를 결정해봅니다. 메뉴는 보통 내부에 존재하는 콘텐츠로 접근할 수 있는 경로 구조의 집합을 의미합니다. 원하는 형태의 sitemap 구조를 인지하기 편한 트리 형태로 정의한 뒤 제작자와 함께 확인합니다. 이후에 각 메뉴가 연결될 페이지 또는 기능 요소들을 정의하여 이를 구체화하거나 실현할 수 있는 방식을 각 제작자들이 가진 고유의 방법론이나 기술력으로 제공하게 됩니다. 기존 홈페이지가 있는데 필요한 것들을 좀 더 만들거나 수정하고 싶다면 무엇으로 만들었는지, 어떤 일을 어느 범위까지 의뢰할지 결정해보세요. 이미 개발되어 사용 중인 홈페이지의 지속적인 운영에 필요한 업무를 행하는 것을 유지보수라고 칭합니다. 보통의 경우 정상적인 계약을 치렀다면 하자 보수 기간이 담보됩니다. 추가 작업이 아닌 기능상의 오류가 발견되었다면 기존 제작사를 통해 먼저 의뢰해보세요. 기존 제작사의 서비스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새로 알아봐야 합니다. 기술적 용역이 필요하다면 우선 현재 홈페이지가 어떤 상황인지에 대한 파악이 먼저입니다.
ASP, PHP, JSP 등 개발 언어, 단순 HTML 오픈소스, CMS 기반 상용, CMS 기반 등 사용된 프로그램 또는 프레임워크, 홈페이지 담당자 존재 유무와 담당자의 웹 관련 이해도 수준. 홈페이지 제작 의뢰 시 가장 중요한 것은 목적에 따른 기능의 정의와 이를 운영 관리할 자원이 충분한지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세요? AD커뮤니케이션에게 의뢰하세요. 감사합니다.